안녕하세요. 제이피갤러리 수석 갤러리스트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 일 진행된 크리스티 홍콩 중국 고미술 경매 리뷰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두 가지 주제로 나뉘어 진행된 이번 크리스티 홍콩 중국 고미술 경매는 총 한화 약 사백일억 칠천만 원의 매출을 보였으며 출품작 이백십육 점에서 백오십이 점이 낙찰되어 총 낙찰률은 칠십 퍼센트였습니다. 도자기 총 백이십 점 중 구십 점이 낙찰되어 도자기 낙찰률은 칠십 퍼센트였으며 옥기는 총 서른여덟 점 중 스물세 점이 낙찰되어 육십 퍼센트의 낙찰률을 보였습니다. 도자기 최고 낙찰 작품은 왕싱로우 컬렉션의 하이라이트 작품 청대 옹정 유리옥 매병으로 한화 약 백삼십구억 천만 원의 낙찰가를 보였습니다. 옥기 최고 낙찰 작품은 청대 건륭시기 작품으로 한화 약 이억 이천만 원의 낙찰가를 보였습니다. 이번 크리스티 홍콩 경매 출품 작품들을 소개하며 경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